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오늘 제가 일전에 이 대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정리한 그 영상을 좀 찍었었는데요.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보완을 해가지고 아무래도 좀 배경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다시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좀 찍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은 총선을 일단 끝났고 더불당 중에 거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2년 뒤에 있을 대권과 지방선거 이 두 가지를 놓고서 우리가 계속해서 전략을 짜야 되는 것인데, 지금 일단 저쪽의 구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제 그 지방선거나 대권에 대한 전략을 짜려면은. 그럼 저쪽에 대한 구상은 지금 기본적으로 두 가지입니다. 친문과 비문 두 가지로 지금 나눠져 있는 상태고, 친문의 대표 주자가 이제 또 만들어질 것이고, 비문 쪽의 대표 주자 같은 경우는 두 사람을 뽑을 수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낙연이고 나머지 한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그래서 이 구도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조금 전략을 볼 필요가 있다. 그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낙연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지금 막강한 대권 후보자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총선 일주일 전에 했었던 지금 이제 지지도 조사인데, 이낙연이 지금 1등으로 30.2%고요. 2등이 지금 이재명으로 13.8%입니다. 아무래도 더불당 내에서 친문 세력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쵸? 자기들이 봤었을 때 지금 이제 이낙연과 이재명 둘 다 대표적인 비문 계열에 있는 사람인데, 그리고 또 이낙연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둘 다 녹록치 않은 그런 상대들 아닙니까? 이낙연 씨 같은 경우는 이번 총선 기간 동안에 굉장히 좀 준비되어 있는 자세를 좀 보였습니다. 비문 세력으로서 이 친문 계열에 대해 가지고 약간 거리감을 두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프레스센터에서 열렸었던 관훈 토론회, 그거를 보게 되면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문통은 조 씨에 대해 가지고 마음의 빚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신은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런 마음 상태는 없다라고 선을 딱 그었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선을 그었었고, 조 씨와 그 가족에 대해서 인간적으로는 뭐 가슴이 아플 수가 있으나, 그리고 이제 뭐 언론인들 대표적인 화법 아닙니까? 그리고 한 다음에 실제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이 사태로 인해 가지고 나라의 제도와 우리 사회가 안게 된 과제도 엄연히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을 균형 있게 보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찬가지로 친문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조 씨에 대해 가지고 이낙연 씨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거리감을 조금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언론인이다 보니까 이제 쓰는 언어나 말 자체가 조금 정제가 되어 있습니다만, 뭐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자기는 그런 마음의 빚이 없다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비추어 봤었을 때 명확하게 이제 조 씨와 그리고 또 친문 세력과도 마찬가지로 거리를 조금 뒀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더불당만 빼고 뽑자라고 했었던 임미리 교수의 칼럼 기억나실 겁니다. 그렇죠? 더불당 그 자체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판을 했었는데 오히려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낙연 씨는 사과를 했었고, 그리고 임미리 교수는 그 사과를 받아들이는 또 이런 모양새를 보였었죠. 잘 아시다시피 저 칼럼에 대해 가지고 이해찬 대표는 저거에 대해서 사과를 딱히 공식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낙연 씨는 저거에 대해서 자기가 굳이 뭐 사과할 것도 아닌데 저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그리고 또 임미리 교수는 그거에 대해 가지고 사과를 받아주는 이런 모양새를 보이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 지금 기간 동안 계속해가지고 어떤 그 주류 친문 세력과 자신의 어떤 거리감을 조금 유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게 지금 하루 이틀의 문제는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노무현 때를 생각을 조금 해보시면은, 여러분 아마 이 당 이름이 굉장히 조금 벌써 추억의 이름이죠. 새천년 민주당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그 새천년 민주당이 분당을 했을 당시에 열린우리당으로 당적을 옮기지 않았던 사람이 이낙연 씨입니다. 새천년 민주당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쵸? 아마 이제 뭐 관심이 조금 없으셨던 분들은 처음 듣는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만, 노통의 탄핵에 일조했던 사람들이 바로 새천년 민주당의 잔류 세력들 아닙니까? 물론 이제 이낙연 씨 본인 스스로는 탄핵에 대해서 반대표를 던졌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서도 이낙연 씨가 당시 이제 했었던 얘기들을 살펴봤었을 때 노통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바처럼 노통의 당시 외교 정책에 대해서도 비판적인 입장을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뭐 자주 외교, 그거에 대해서도 비판하는 입장을 지금 보였고요. 동북아 균형자론, 그것도 마찬가지로 비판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친문 세력, 지금 당내에서 어떻게 보면은 중심을 잡고 있는, 주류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 이 친문 세력들 같은 경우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그 지금 이낙연과 이재명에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을 내놔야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 유시민이라는 겁니다. 유시민 씨의 그 조국에 대한 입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그렇죠? 이게 지금 뭐냐면 언론사별로 1등부터 5등까지 감성 반응, 여러분 그 기사 제일 밑에 보면은 뭐 좋아요, 싫어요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 반응이 제일 높은 거로 top5를 지금 이제 뽑아놓은 것인데, 1등과 3등을 지금 차지한 게 뭐냐? 유시민 씨가 조 씨에 대해서 얘기한 거, 그게 지금 1등과 3등을 차지했고요. 두 개 기사 같은 경우는 좋아요 비율이 4.5%, 7.3%밖에 안 됩니다. 이런 어떤 비난에도 불구하고 계속해가지고 조 씨를 지지해 왔었죠. 그런데 이 유시민 씨가 이번에 알릴레오에서 막방 마지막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180석 관련해가지고 낙선한 분들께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내용이 다음과 같은 겁니다. 기성미디어를 통한 정치 비평이나 시사토론, 인터뷰 이런 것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면서 180석 사건 때문에 그래야겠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저거를 지금 저는 좀 짜고 치고 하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일단 전제 조건 자체가 기성 미디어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기성미디어라고 하는 것은 흔히 우리가 레거시 미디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기성미디어가 아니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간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죠. 뭐 다른 유튜브 채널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자기가 이렇게 뭐 정치 비평가로서의 역할을 은퇴하게 되는 이유 자체를 180석 발언 그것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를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바꿔서 얘기해서 애당초 있던 더불당 자체가 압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압승을 거둔 상태에서 180석 발언 때문에 자기가 은퇴를 하겠다? 이거를 누가 합리적으로 생각할까요? 그 유시민 씨가 이런 얘기를 해요. 괜히 자기가 180석이라고 발언을 해가지고 교만하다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지금 뭐 김영춘, 박수현, 남영희 뭐 이런 사람들한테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희한한 게 전날에 같은 경우는 180석 발언 때문에 사실은 조금 손해를 봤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이 구도를 한번 잘 보십시오, 여러분. 전날에 그러니까 더불당의 뭐 전략위원장 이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야, 그 유시민 씨의 180석 발언 때문에 우리가 조금 부족했다라는 얘기를 굳이 왜 합니까? 압승을 거뒀는데 자기 편인데 굳이 그런 얘기를 왜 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얘기를 전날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유시민 씨가 그 발언을 받아가지고 사퇴를 하겠다, 정치 비평을 앞으로 안 하겠다, 이 구도 자체를 우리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압승을 거둔 상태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유시민 씨한테 돌을 던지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야, 니 때문에 우리가 졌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그쪽 진영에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재미난 것이 뭐냐면 그 발언을 딱 하고 난 뒤에 유시민 씨가 그런 식으로 발언을 하고 보이는 모습이에요. 오히려 낙선자들이 나서가지고 괜찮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권에서 지금 유시민 달래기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조씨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글을 또 올려놨어요. 뭐 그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써놨죠. 더불당의 전략위원장이 전날에 야, 180석 그것 때문에 우리가 조금 불리한 측면이 있었다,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 압승을 거둔 상태에서 굳이 안 해도 되는 그런 얘기를 하고, 그 전날에 그런 얘기가 있고 난 다음에 유시민 씨는 정치 비평하는 쪽에서 은퇴를 하고, 그리고 은퇴한다라는 발언을 하고 난 뒤에 조 씨나 아니면은 미안하다라고 얘기했던 당사자들이 나서가지고 괜찮다, 우리가 부족해가지고 떨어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모든 구도를 갖다가 저는 제가 봤었을 때 너무나 이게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냥 글자 그대로 더불당에서 앞으로 차기 친문 세력 쪽의 어떤 대권 후보로서 지금 유시민 씨를 밀고 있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갈등 자체가 유시민 씨의 그 친문 세력이 이낙연 씨를 그냥 마구잡이로 누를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그거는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이번에 이렇더라고요. 이낙연 씨가 후원회장을 맡은 현역 의원 중에서 한 7명 정도가 재선에 성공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나아가가지고 15명 정도 정치 신인도 이낙연 씨가 후원회장을 맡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번에 총선 끝나고 난 뒤에 이 당 내에서 완전히 친문 세력으로만 다 그냥 가득 찬 것이 아니라 한 20명 정도, 22명 정도가 이제 그런 어떤 비문 세력들이 들어올 수가 있었다. 다시 들어오기도 하고 또 이제 지원을 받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되다 보니까 글쎄 앞으로 있을 전당대회나 그거를 통해 가지고 이낙연 씨의 위상이 얼마나 될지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조금 그렇습니다. 당 내에서 계속해가지고 언론에는 드러나지 않는 그런 어떤 치열한 갈등 관계가 있겠죠, 그렇죠? 뭐 이재명이나 이낙연 요거를 이제 필두로 해가지고 이제 그 친문 세력들과의 그 갈등이 계속해가지고 생겨져 나갈 건데 이 갈등 구조에 진중권 씨 그쪽도 있죠. 그쪽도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비문 세력 아닙니까? 요렇게 이제 영합이 되고 친문 세력이랑 갈등 구조로 가게 되는데 그 지금 첫 번째 단계가 이 전당대회에서 누가 우세를 좀 차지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드러날 것 같은데 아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사람들이 서로서로 헐뜯고 하지 않을까 굉장히 좀 기대가 좀 됩니다. 윤 총장에 대한 입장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아마 윤 총장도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비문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또 윤 총장에 대해서 지지를 할지 그거는 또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재미나게 여러 가지가 좀 흘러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지금 구도를 잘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미래통합당도 이거에 맞춰가지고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겠죠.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